삼 층부터 내려오는 폭포수가 있네요. 한 오십여 갈래의 물줄기가 시원스럽게 내려오면서 그 폭포수를 연상하게 하고 있고요. 어, 소리가 아주 멋지게 늦여름을 아쉬워하는 이런 소리가 들리고 있어요. 아, 안개, 안개비가 내리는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. 이 소리만 듣고 있어도 아주 시원합니다. 와, 멋집니다. 다른 소리가 필요 없습니다. 가슴이 뻥 뚫리는 물소리입니다. 이상 여의도 더 현대 일 층 폭포수 앞에서 여러분들께 멋진 모습 보여드렸습니다.